기다리던 추석 황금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섬 고향을 찾는 귀성객, 여행에 나선 관광객들로 바닷길은 벌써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특히 이번 연휴에는 차량을 싣고 바다를 건너는 여객선 이용객이 많이 늘어나 주요 항로 예약이 조기에 마감됐는데요. 여기에 빠르게 늘어난 전기차까지 더해지면서 해상교통환경은 큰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이번 바다로에서는 전기차를 타고 여객선을 이용할 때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알려드립니다. 국토교통부 등에 따르면 올해 국내 전기차 누적 신규 등록은 7개월 만에 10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서 40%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러한 추세에 차량을 실을 수 있는 여객선인 카페리선과 차도선의 전기차 수송 실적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만 전기차 2만여 대가 여객선으로 바다를 건넜고 전국 여객선 10척 중 8척이 전기차를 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기차 이용이 대중화되면서 바다 위 전기차 화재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 5년간 발생한 친환경차 화재 가운데 절반 이상이 전기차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전기차와 함께 여객선을 이용할 때 승객이 직접 지켜야 할 안전수칙은 무엇일까요? 먼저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 첫째, 자신의 전기차에 큰 충격이 가해진 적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둘째, 배터리 이상 신호가 나타나면 반드시 점검을 받고 탑승해야 합니다. 셋째, 계기판에 고전압 배터리 경고등이 켜져 있지 않은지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이상이 있다면 제조사 등을 통해 반드시 적절한 조치를 하고 여객선을 이용해야 합니다. 여객선에 타기 전 전기차 배터리 충전율은 50% 이하로 낮춰주세요. 그래야만 혹시 모를 화재 발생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객선을 탈 때는 승무원의 안내를 반드시 따라주시고 천천히 이동해 다른 차량과 간격을 두고 주차해야 합니다. 차를 싣고 나서는 시동을 끄고 객실로 질서 있게 이동해주세요. 선내에서는 전기차를 비롯한 개인형 이동장치의 충전이 금지됩니다. 만약 항해 중 배터리 이상 알람을 받았다면 즉시 승무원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전기차 운전자라면 언제 어디서나 배터리 확인은 필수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은 올해부터 해양수산부와 함께 전국 여객선의 화재 대응 장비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국비 4억 5천만 원을 투입해 국가 보조항로 여객선 29척에는 장비를 일괄 보급하고 일반 항로 여객선 78척과 제주와 울릉항로 여객선 10척에는 예산을 지원해 선사가 직접 장비를 갖추도록 합니다.
배터리 냉각용 물 분사장치, 질식 소화덮개, 소방원 장비 등이 보급 중이며 제주와 울릉항로 여객선에는 열화상 CCTV까지 설치될 예정입니다. 공단은 해양경찰서와 소방서, 지방해양수산청, 그리고 선사와 함께 전기차 화재 대응 합동훈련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추석 연휴 한 달 전부터 전국 주요 항구에서 여객선 전기차 화재 대응 민관공 합동훈련을 실시했는데요. 초기 진화부터 승객 대비, 재난안전통신망을 활용한 육해상 기관 공조까지 실전을 방불케 했습니다. 공단은 오늘부터 11일간 이어지는 추석 연휴 여객선 특별교통기간에는 정부의 전기차 화재 예방 대응 가이드라인을 중심으로 출항 전 선장이 직접 전기차 선적 여부를 확인하도록 하는 등 현장 안전점검을 한층 강화할 계획입니다. 추석 황금 연휴, 바다가 우리 모두의 길이듯 바닷길 안전은 가족과의 가장 소중한 약속입니다. 전기차 여객선 안전수칙 꼭 기억해 주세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은 변화하는 해상교통환경 속에서도 여러분과 함께 안전한 바닷길을 지켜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로였습니다.